여기 있다. 와! 이럴 수가! 레전드! 와! 나른님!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한 겁니까? 이거 가능한 겁니까? 와, 전상이라니! 와, 트리플 카타나까지! 와! 나른님은 뭔가 초능력이 있는 거야? 헐! 들어오시니까 낫이랑 고삼까지! 와, 대박! 와, 용용까지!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유튜브에서 그거 봤어요. 나른님 일, 일 배, 일 비. 일 배란다, 일 비. 십억. 십억 베리 모으신 거. 봤어요? 나른님 모은 거? 영상 나 봤는데? 대박. 나른님 있어요, 구세계. 대박. 나도 보고 싶어. <laughs> 저도 좋아합니다, 백나른님. 그 영상 봤어요. 십억 베리를 벌었습니다. 지상 최고의 갑부. 뭐야? 뭐지? 잠깐만, 뭐지? 방금 뭐야? 어? 이게 뭐야? Oh my god! 멈춰서! 아! 아이템을 비우니까 떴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지? 잠깐만! 어? 이게 뭐야? 아, 잠깐만! 믿을 수 없어! 야, 이게 설마 진짜 내 거라고? 와! 와! 이럴 수가! 헐! 떠버렸습니다. 어떡해! 벌써 떠버리다니! 으아! 나 남은 열매는 뭐지? 와! 낫이 떠버렸네요. 이런. 아, 살려줘! 와, 멋있다. 와, 멋있다. 너, 낫이다. 오, 뭐야, 물속에 화면이 안 보여. 와, 감사합니다. 이럴 수가. 여러분, 아이템을 다 버리십시오. 아이템을 다 비우니까 낫이 생겼습니다. 아이템을 다 비우십시오. 진짜 난 다 비웠는데 생겼어. 낫이. 아이템을 다 비우십시오. 진짜 난 다 비웠는데 생겼어. 낫이.
와, 감사합니다. 와, 대박. 자, 하지만 이제 다른 분들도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갑시다 또. 오, 깜짝이야. 아, 진짜 놀랐네. <laughs> 오, 방금 나 떴어요? 어디 어디? 저랑 같이 있었어요? 내가 얻은 것 때문에 여러분 못 봤어요? 내가 있던 서버에 나른님이 있을 수가 없지. 여기 내 부서브인데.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가 나갈 때 나른님이 회왕을 못 소환하지. 어? 나른님이 어떻게 있어? 내 서버에. 말도 안 돼. 거짓말하지 마. 오, 저 나 떴습니다. 빠밤! 이 아름다운 누나를 봐라. 아, 진짜로 나 그러면 방금 전 서버 다시 들어가 봅니다. 아, 말도 안 돼. 나른님이 어떻게 있어? 진짜라고? 닉네임이 똑같다고요? 내가 나른님, 나 아바타랑 다 아는데? 내 닉네임은 몰라도 아, 아바타는 아는데? 진짜라고요? 나른님이 와가지고, 나른님이 와갖고 뜬 건가, 낫이? 아니, 근데 내가 왜 못 봤지? 거짓말. 진짜? 옷도 달라요. 나 옷 기억해. 흰색 그 호랑이 같은 옷, 인형 옷. 어, 만 원이래. 잠깐만, 이럴 수가. 진짠가 본데. 만 원이래. 진짠가 봐. 어, 백호, 백호. 아, 진짠가 봐. 서버 안 들어가지는 거 봐. 어떻게 이런 일이? 아, 잠깐만. 나 못 봤어. 그러면 나른님. 아, 대박. 자, 일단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여긴데, 여기? 잠깐만. 여기 써본 것 같은데. 아, 어떡해. 못 봤어. 나른님 못 봤어. 화이트. 그래요?
헐, 대박! 진짜! 진짜! 대박! 진짜! 어디, 어디? 채팅 쳤어요? 채팅? 아, 대박! 오! 나른님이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또 오늘 나른님의 그, 뭐지? 백, 십, 십억, 십억 번 영상을 또 보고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겠습니까? 아, 대박! 어, 저 방금 전에 나른님이 오셔갖고 그런가 낫을 얻었습니다. 아, 대박! 나른님께 뭔가 행운의 기운이 있군요. 나른님이 방금 전에 내 서버에 들어오셔갖고 낫이 떴나봐. <laughs> 나른님도 없어요? <laughs> 아, 대박. 이럴 수가. 어떻게 나 긴장했어. 말이 없어졌어. <laughs> 나른님이 저의 방송에 오시다니. 아, 어, 아하, 이럴 수가. 이거 어떡해. 너무 아쉽다. 아. 제가 나가야지 사람이 빠지겠죠. 오! 오! 들어오셨다! 들어오셨다! <laughs> 들어오셨다! <laughs> 사진 찍으러 가자! <laughs> 와, 대박! 어디 계시지? 오! <laughs> 나른님이다! 아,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와, 나른님이다! 아, 대박! 와, 나른님과 한 화면에 나오다니. 이럴 수가. 와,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런 일이. 아, 와, 어떻게 나 긴장했어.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와, 반갑습니다. 와, 나른님이 해왕해, 소환해주신 해왕이다. <laughs> 와, 나른님이 소환해주신 해왕 잡으러 갑시다. 감사합니다. 와, 와, 나 손이 막 떨려. 아, 대박. 와, 해왕을 안 잡으시나요? 나도 봤어. 해왕 잘 안 잡으시던데? 영상에서 보니까. 그 열매, 열매를 선택하겠습니까? 전설 열매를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모두를 위해 해왕 소환을 선택하겠습니까? 그 영상도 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해왕 소환해주시고 다른 방으로 쿨하게 넘어가시던데? 아, 대박. 어떻게 이런 일이. 저는, 저는 열심히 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열심히, 시청자분들보다 열심히 잡아야죠. 아, 대박. 아, 일단은 내가, 어떻게 내가 나른님이 소환해주신 해왕을 두고 다른 방에 어떻게 갑니까? <laughs> 이 해왕은 못 참지, 진짜. 아, 나, 나 너무, 너무 흥분했나봐. 그냥 내려버렸어. 아직 다 가지도 않았는데. 진짜. 이거 <laughs> 유튜브에 영상 올려야죠, 이거. 헐, 대박. <laughs> 아, 이런 일이. 어느 쪽이지? 여기 있다. 와! 이럴 수가! 레전드! 와! 나른님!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한 겁니까? 이거 가능한 겁니까? 와, 전상이라니! 와, 트리플 카타나까지! 와! 나른님은 뭔가 초능력이 있는 거야? 헐! 들어오시니까 낫이랑 고삼까지! 와, 대박! 와, 용용까지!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이거 진짜 가능합니까? 와, 용용은 지금 빨리 드리겠습니다. 자, 용용은 바로 버렸어요. 다 여러분 드시면 됩니다. 내가 인벤토리 있기 때문에. 와, 이거 가능해 진짜? 와! 아, 진짜 나른님이랑 레이드 한 판 하면은 미호크 목걸이도 바로 나온다고요? <laughs> 아, 잠깐만, 떡떡 이거 버려야 되는데. 진짜 나도 빨리, 나도 빨리 옆에 서야 돼. 나도 빨리 옆에 쓰고 싶어. 나른님 여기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대박!
여기, 여기, 여기. 와, 겹치지 마십시오. 자, 다리, 자리. 한 줄로 일자로 똑바로 예쁘게. 아, 대박. 이런, 이런 일이. 와, 대박. 와, 감사합니다, 나른님 진짜. 와, 레전드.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게? 와, 대박. 자, 다음 방으로 이제 넘어갈게요. 와, 나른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대박. 나 흥분이 가라앉혀지지가 않아. 어떻게 된 거야?